자, 그럼 모두 선생님 이야기에 귀 기울일 준비됐나요? 와, 눈싸움을 하는 친구들의 모습이 정말 신나 보여요. 선생님도 하고 싶어요. 그런데 눈이 오지 않으면 눈싸움도 할 수 없고요. 따뜻한 곳에 가지고 오면 눈이 금방 녹아버린답니다. 자, 그래서 녹지도 않고 안에서도 할 수 있는 눈싸움 놀이를 선생님이 소개할게요. 꼬미와 꾸미가 신문지로 눈싸움 놀이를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와, 우리 신문지로 재밌는 눈싸움 놀이 하자. 꿈이야. 자, 아야야야. 자, 너도. 아, 재밌다, 재밌다.
으짜, 으짜, 아. 선생님은 집 앞에 쌓여있는 눈을 치웠어요. 왜냐하면 지나다니는 사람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겨울을 좀 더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는 서로 배려하는 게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은 배려를 잘하나요? 자, 그렇다면 생활 속 배려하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